100세 시대 더 오래 사는 만큼 건강하고 젊게 살고 싶은 건 모두의 바람이죠. 하지만 거울 속 내 얼굴에 하나 둘 생겨나는 검버섯. 50도 되지 않았는데 왜 이런 변화가 생기는 걸까요? 오늘은 그 이유와 함께 이를 막아줄 수 있는 비타민 B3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검버섯. 의학적으로는 지루각화증이라고 부릅니다. 햇빛에 반복적으로 노출되면서 피부 세포가 노화되고 변형되는 건데요. 주로 중년 이후에 생기지만 요즘엔 30대 후반이나 40대 초반에도 나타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자외선, 피부 노화, 그리고 면역력 저하입니다. 이때 주목받는 것이 바로 비타민 B3, 즉 나이아신아마이드입니다. 단순한 영양소가 아닌 피부와 세포를 회복시키는 기능성 성분으로도 인정받고 있죠. 피부 장벽을 강화해 외부 자극을 막고 멜라닌의 이동을 차단해 검버섯이나 기미, 잡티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호주의 피부과학 연구에선 고위험군 성인에게 나이아신아마이드를 섭취시킨 결과 조기 피부암 발생률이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또한 항염 효과와 DNA 손상 회복 기능도 있어 단순 미용을 넘어서 건강한 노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평가도 받습니다. 물론 비타민 하나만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순 없습니다. 자외선 차단, 규칙적인 수면, 항산화 식단도 병행해야 해요. 하지만 지금 시작할 수 있는 작은 변화, 바로 나이아신아마이드로 피부 건강을 지키는 습관 아닐까요? 피부도 나이 든다는 신호, 미루지 말고 오늘부터 챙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